안녕하세요. 원씨엔씨 코리아의 한정성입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 세 번째 오토캐드 연습문제 풀이 16강에서 각도 쉽게 해결하기. 자, 원씨엔씨에서 따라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자, 요거 이제 도면이 요런 도면인데요. 자, 일단 직선을 선택해서 여기서부터 제가 90mm, 이게 지금 눈금자 보이죠? 이게 100mm 간격, 여기까지가 90이네요. 그냥 90에 딱 하나 찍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기준 라인을 딱딱딱 찍을 건데, 간단하게 그냥 수직 수평선이라는 게 있어요. 요걸로 해서 근처에다가 이렇게 딱 그린 다음에 대략 기준선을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대충 해서 49mm, 49 엔터 엔터 두 번 찍히면 49mm 딱 그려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34mm, 34mm 엔터 엔터, 그죠? 다음에 이제 90이니까 다음 106이니까 106에 엔터 엔터, 대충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죠. 기준을 잡으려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직선을 선택해 가지고 여기 먼저 선택한 다음에 저는 70도, 자, 70도 한 다음에, 아이고 마이너스네요. 자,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자, 이렇게 마이너스 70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여기가 되겠죠. 자, 이렇게 그렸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선을 기준으로 쭉 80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이 선을, 자, 노란색 됐죠? 이렇게 움직이면 얘가 기준인지 이 선이 기준인지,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얼마만큼 80이니까 80 입력해보고 쭉 아이고 마이너스 80이네요. 자, 마이너스 80 놓고 쭉 움직이게 되면 저 끝까지 갈 수 있죠. 이렇게 여기까지 간 거예요. 자, 그럼 이 선, 지금 요 선을 기준으로 89도 선택하고, 자, 눌러볼게요. 89도 하고 마이너스 89도네요. 자, 마이너스 89도 한 다음에, 아이고, 선택을 다시 해볼게요. 직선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자, 이렇게 보면 각도가 이렇게 나오죠. 이게 이제 90도, 그죠? 안으로 들어가면 뭐 100도 넘어가죠. 우리가 밖으로 나가는 거니까 플러스 89도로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충 이렇게 그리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 90에서부터 여기가 120도, 여기 보니까 120도 나오네요. 자, 이 선을 딱 찍은 다음에 얼마만큼 마이너스, 아니죠. 얘를 기준으로 90도로 넘어가니까 120도가 되는 거죠. 120도 한 다음에 얘도 요 선의 기준이 되는 거네요. 자, 이 선이 기준이 되고 우리가 이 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보면 111도가 나오잖아요. 그죠? 자, 이거에 대한 제로점에서 찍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넘어가는 거잖아요. 111도, 그죠? 자, 여기서 111도 입력을 하고 그냥 무조건 쭉 내리세요.
자, 쭉 내린 다음에 이 끝 지점을 여기다가 끝에다 딱 대는 거예요. 한번 대볼게요. 자, 일단 얘를 선택하시고, 자, 이동을 눌러야 되겠죠. 이동 누른 다음에 이 끝 지점을 이 선에, 자, 휠을 누르면, 마우스 휠을 누르면 확대 축소가 돼요. 바로 이렇게 딱 누르면 여기 되졌죠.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필요 없는 것들 모두 취소하고 필요 없는 것들은 요거, 요거, 요거 필요 없죠. 지워버리세요. 지우고, 자, 얘하고 얘하고 붙여야 되니까 뭘로? 여기 보면 두 개 다듬기라는 거 있죠. 그 두 개 다듬기 선택하고 코너를 찍고 찍고 하면 자동으로 다듬어 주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화면에 보이는 요런 도면을 원씨엔씨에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토캐드에서 각도는 이렇게 하는데 원씨엔씨에서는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원씨엔씨가 훨씬 쉽다고 생각이 돼요. 자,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니까 오토캐드를 한번 해보시고 원씨엔씨에서도 한번 보세요. 어떤 게 더 쉬운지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